오늘 아침을 여는 말씀은 시편 62편 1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한두 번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나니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다 하셨도다. 주여, 인자함은 주께 속하오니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심이니이다. 시편 62편 말씀은 하나님을 향하여 무한한 신뢰를 내어드리고 있는 다윗의 고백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다윗의 고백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무엇인지 함께 깨달아 알고자 합니다. 시편 62편 말씀은 내용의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다윗이 상당한 위험과 상실 속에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정확하게 어떤 상황인지는 알 수 없으나 대부분의 성경학자들은 시편 61편과 동일하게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해 도망을 치던 시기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 참담한 상황 속에서 다윗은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합니다. 1절 말씀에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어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라고 고백합니다. 다윗은 아들에게 배신을 당하고 궁에서 쫓겨나 도망을 치는 아주 정신없는 상황 속에서도 잠잠하게 하나님만을 바라볼 것을 다짐합니다. 놀라운 다짐이 아닐 수 없습니다. 다른 모르는 사람의 괴롭힘이 아니었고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의 배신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구원이 하나님에게서만 나온다는 그 사실 하나를 믿은 채 잠잠하게 하나님만을 바라볼 것을 선택한 것입니다. 이어서 3절 말씀부터 보면 다윗은 자신이 지금 얼마나 비참한 상황에 놓여 있는지를 이야기합니다. 압살롬과 그를 따르는 사람들로 인하여 다윗은 자신이 지금 곧 넘어질 벽과 울타리 같다고 말합니다. 절벽 끝에서 서 있는 것 같고 원수들의 뒷담화와 거짓말을 들으며 참담한 자신의 상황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모든 일들이 다른 적들에 의해 벌어진 것이 아니라 자신의 아들에 의해서 일어난 사건이라는 점이 다윗을 더 비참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다윗은 다시 한번 하나님을 향하여 신뢰를 드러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만이 자신의 반석이요 구원이요 요새이시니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잠잠히 기다리겠다라고 다짐합니다.
특히 여기서 소망이라는 단어의 원어적 의미를 살펴보면 묶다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 자신을 묶어서 결코 떨어지지 않겠다는 굳은 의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또한 자신에게 다짐하는 것을 넘어서서 자신을 따르는 백성들에게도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라도 언제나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속마음을 털어놓고 그 하나님에게로 피할 것을 권면합니다. 이를 통해 타자에게 권면을 할 만큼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확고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다윗은 하나님 없는 삶이 얼마나 가치가 없는 삶인지에 대해 설명합니다. 하나님 없이 사는 삶은 사람의 입김과 같아서 금세 사라져버리는 인생이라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가지고 있는 힘이나 허망한 것들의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할 것을 말합니다. 나아가 마지막으로 이 모든 상황을 통해 다윗이 배운 두 가지를 말합니다. 첫 번째는 권세가 하나님의 것이라는 사실과 두 번째는 한결같은 사랑 또한 하나님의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두 가지가 다윗을 힘든 가운데서도 견디게 하는 힘이었고 어려움 중에서도 여전히 총기를 잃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었던 힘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중요한 사실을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다윗이 하나님으로부터 배운 두 가지 사실을 한 번 더 되새기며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다윗이 배운 두 가지 사실은 무엇이었습니까? 모든 권세는 하나님의 것이라는 사실과 한결같은 사랑 또한 하나님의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말을 조금 더 깊게 생각해보면 엄청난 고백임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먼저 권세가 하나님의 것이라면 지금 이 비참해 보이는 상황 또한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시다는 뜻이 됩니다. 그리고 한결같은 사랑도 주님의 것이라면 이 어렵고 참담한 상황 안에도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다는 뜻이 됩니다. 즉, 지금 자신이 겪고 있는 이 상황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이뤄지고 있다는 깨달음의 고백입니다. 이 고백은 궁극적으로 어떤 의미가 됩니까? 아들이 배신을 했고 궁에서는 쫓겨났으며 자신이 어떻게 될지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현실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과 주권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때와 방법을 기다리겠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 참담한 현실을 힘과 능으로 이겨내려 하지 않았습니다. 군사를 모으고 빼앗는 방법으로 상황을 헤쳐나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때와 방법을 신뢰하며 조급해하지 않고 그저 잠잠히 기다리겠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과 성실하심, 그리고 정의와 공의로 모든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주어진 상황을 받아들이고 오히려 하나님과의 교제의 시간으로 바꿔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다윗과 같은 자세가 필요하겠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참 비참하고 참혹한 일들을 많이 겪게 됩니다. 특히 이유를 알 수 없는 고난이 자꾸만 현실의 삶을 덮칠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에 사람은 흥분하게 되고 서두르게 되며 스스로 일을 해결해야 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다윗의 고백처럼 그럴 때라도 잠잠히 하나님만을 기다리는 성도의 삶을 사시길 소망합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유를 알 수 없다고 하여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비록 참혹하고 비참한 현실에 놓여 있다고 하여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가 해야 할 것은 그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일하심이 녹아 있으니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 안에 녹여놓으신 무한한 하나님의 사랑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이러한 경험과 고백이 쌓이고 쌓일수록 우리는 단단해질 수 있고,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단단하게 길러내실 준비를 이미 마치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결단과 고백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이미 모든 것을 준비해 놓으신 하나님의 사랑과 위엄 속으로 담대하게 한 걸음을 옮겨내는 복된 인생을 살아가시길 소망합니다.